두 번째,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에요. 포로가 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전쟁에서 진 사람들이죠. 전쟁에서 지면 죽든지 아니면 포로가 됩니다. 그러면 포로는 어떤 대우를 받나요? 결국 처형을 당하든지 아니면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누가 영적으로 포로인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전쟁, 영적 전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싸움에서 패배한 자들이 마귀의 포로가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죄에 빠졌어요. 죄가 들어오자 사망이 들어왔어요. 사망이 들어오면서 고난이 들어왔어요. 눈물이 들어왔어요. 질병이 들어왔어요. 질투가 들어왔어요. 미움, 다툼, 시기가 들어왔어요. 전쟁이 들어왔어요. 생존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하는 처절한 인생으로 떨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게 뭡니까? 아담과 하와의 후손도 그 죄성을 영적으로 유전받아서 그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고 그 죄성이 내적으로 본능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살면서 끊임없는 죄를 마음속으로 외적으로 행하며 살게 되는 그러한 자리로 인간이 떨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뜻은 뭐예요? 죄에 따른 결과는 심판받아서 재판받아서 사형죄에 해당된다라는 뜻이에요. 지금이야 법 체계가 조밀하고 정밀해서 죄값에 따른 처벌이 다양하죠. 3년형, 5년형, 벌금형 이렇게 종류가 돼 있잖아요. 그러나 옛날에는 어떻습니까? 죄를 범하면 하나예요. 죽음이에요. 죄값은 사망이죠. 그래서 인간은 누구든지 그 죄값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죽어야 하는 존재가 된 것이죠. 로마서 3장 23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어요. 모든 사람. 생각으로도 죄를 범해요. 마음으로도 죄를 범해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욕한 적 있어요? 없어요? 다 있으시죠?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하죠. 우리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건 살인자와 똑같다. 행동으로도 하지요. 분노를 표출하죠. 질투를 표출하죠. 욕심을 부리지요. 욕망에 빠지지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이 죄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고 그 부담감과 더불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아무리 건장한 사람이라도 죽을 때가 되면 천국과 지옥을 인식하면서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해요. 무신론자도 말이죠, 죽을 때가 되면 두려워합니다. 천국과 지옥을 인식하면서 두려워해요. 그런데 복음이 선포됐어요. 어떤 복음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조선시대에는 말이죠, 큰아들이 군대를 갈 때가 됐잖아요. 징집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큰아들이 좀 아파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다른 사람이 대신 들어가면 돼요. 대신 들어가면 큰아들이 군대 생활 한 걸로 여겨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그런 것이죠. 십자가는 사형 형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아야 돼요. 우리 죄값에 대해서 그 값을 치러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신 해결해 주신 거예요. 치루어 주신 거예요. 죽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받게 되어서 죄가 없는 것처럼 용서받게 되고, 죄값을 다 치른 것처럼 여김받게 되고, 예수님처럼 순종한 것처럼 여김받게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존재로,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신앙은 건강한 신앙이 아니에요. 잘못된 신앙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예요. 자유한 자인 것입니다. 2015년에 북한의 기독교인들과 가난한 분을 도왔던 임현수 목사님이 북한에 억류된 사건이 있었죠. 임 목사님은 캐나다 한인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는데 북한에 약 150회를 정도를 들어가셔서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어려운 분 도와주고 그랬습니다. 북한 정부도 다 인정을 해줬어요. 그런데 어느 날 북한 정부가 임 목사님을 억류했습니다. 그리고 불법을 자행했다고 하면서 재판을 진행했죠. 재판 결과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노동교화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임 목사님은요, 북한에서 정말 죽을 고통을 받았습니다. 임 목사님의 석방을 위해서 캐나다 정부와 미국 정부가 나섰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총리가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북한의 특사를 보냈고 모종의 조건과 함께 31개월 만에 임 목사님이 석방되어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임 목사님이 석방됐을 때 건강은 이미 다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임 목사님이 비행기에서 내려 캐나다 땅을 밟을 때에 임 목사님의 얼굴에는 고통의 얼굴이 아니라 환한 미소가 있었어요. 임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교회 성도분들이 31개월 동안 정말로 우리 목사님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눈물로 기도했거든요. 목사님 돌아오셨을 때에 이제 자유를 얻은 기념으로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요. 아주 교회가 눈물바다였어요. 눈물바다였어요.
왜 눈물을 흘렸냐? 행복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어서, 이렇게 자유롭게 마음 놓고 찬양할 수 있어서, 기도할 수 있어서, 그 자유 때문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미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유롭게 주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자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자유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맹인들을 많이 치료해 주셨죠. 마태복음 9장 29절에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진지라. 요한복음 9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에 대하여 9장 7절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맹인들의 눈을 치유해 주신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실로암이에요. 여러분, 실로암이라고 하는 찬양 아시죠? 요즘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찬양이 우리 한국 군대의 제2의 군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군대만 가면 실로암을 다 부른대요. 왜 성경에는 눈먼 자를 치유해 주신 사건이 유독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인류가, 하나님을 떠난 인류가 영적으로 눈먼 자와 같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성경에 특별히 많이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눈이 있으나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눈이 있으나 천국을 보지 못합니다. 눈이 있으나 영적 세계를 알지 못하고요. 눈이 있으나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못하고 역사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니 인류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보지 못하면 희망도 없는 거예요. 회사에서 해고를 당한 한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가게를 열었는데 망해버렸어요. 희망이 안 보여. 이제 다 끝났다고. 뭘 해도 안 돼. 다 때려칠 거야. 난 안 된다고. 그러자 사랑하는 아내가 옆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다 해보긴 뭘 다 해봐요. 안 해본 것이 있잖아요. 내가 안 해본 게 뭔데? 다 해봤다고. 기도 안 해봤잖아요. 금식 안 해봤잖아요. 하나님 앞에 매달려 보지 않았잖아요. 한번 해보자고요. 그 말에 은혜를 받아서 이분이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힘들 때 어려울 때 기도하면 그것이 더 진심이 느껴지고 절박해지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마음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분이 이제 건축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이제 동네에 집 지어주고 인테리어 해주고 도배해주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잘 됐어요. 입소문이 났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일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좀 잘 돼가지고 조그만 회사를 하나 차리게 되었고요. 또 이름이 나가지고 여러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집을 지어주고 인테리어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지역에 가서 일을 하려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하루 이틀 잠을 자야 되는데 공사를 하다 보면 잠을 그저께 한 15일 뭐 때로는 뭐 20일 때로는 몇 개월 있어야 되잖아요. 호텔에서 잠을 자는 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 일단 너무 비싸요. 호텔이 너무 고급져요. 그래서 잠을 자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야, 좀 이 화려한 호텔은 아니지만 그냥 잠만 자고 좀 식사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전용 호텔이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데 없나? 하고 막 이제 알아본 거예요. 없어요. 아, 이런 데 있으면 좋겠다 하는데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네가 세우면 되잖아. 네가 호텔 세우고 객실 안에 성경을 집어넣어라. 아, 그래서 이분이 조그맣게 호텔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비즈니스 안 하시는 분들이 와서 쉬고 식사 정도 할 수 있는, 그리고 객실에는 성경책이 있는 그런 호텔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 호텔이요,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호텔이 되었죠. 홀리데이 인 호텔 아시죠? 이 호텔이 된 거예요. 이 호텔을 세우신 분이 바로 캐몬스 윌슨이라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축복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과 동행하게 되자 영적인 눈을 뜨게 된 거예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계시다면 희망이 있구나. 이거 알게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예수 믿는 자에게는 이런 축복이 있어요. 어떤 축복이에요? 눌린 자를 자유케 함이에요. 눌린다는 건 뭐죠? 영적으로 눌리는 거예요. 악한 영이나 귀신이 누르는 것이죠. 그래서 힘을 쓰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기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또 눌린다는 것은 어떤 뜻이죠? 이런 것이죠. 피부색 차별로 눌리는 거예요. 사회적 편견으로 눌리는 거예요. 학벌로 눌리는 거예요. 지역 감정으로 눌리는 거예요. 가정 배경 때문에 눌리는 거예요. 건강 때문에 눌리는 거예요. 나이 때문에 눌리는 거예요. 이런 차별들, 편견들, 사회적 고정관념에 눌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힘, 이런 힘에 눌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귀에게 눌림당하지 않습니다. 감히 어디라고 하나님의 자녀를 건드려요. 또 우리는 학력이나 피부색이나 지역 감정이나 가정 배경이나 나이나 여러 가지 사회적 조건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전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그런 사회적 편견과 장벽을 깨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낮은 자를 높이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시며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삶 가운데 체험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선시대 인간으로 취급받지 못했던 존재가 백정 아니에요? 이 백정 중에 박성춘이라고 하는 백정이 있었습니다. 이분의 아들이 서양 선교사가 목회자로 있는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백정 박성춘은 열병으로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서양 선교사님이었던 에비슨 선교사님이 집에 직접 심방을 와서 이 박성춘을 치료해 줬습니다. 그 당시 에비슨 선교사님은 제중원에서 근무했던 선교사님인데 왕을 치료해 주는 선교사님이었어요. 왕의 어의였습니다. 왕을 치료해 주는 분이 나 같은 백정을 치료해 주셨다? 이 사건에 감동을 받은 박성춘이 감동을 받아 교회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백정이 교회에 오니까 양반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백정하고 같이 예배를 드려? 양반들이 다 나가버렸어요. 그 모습을 본 박성춘이 너무너무 미안해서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백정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 그 전도하는 과정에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성령 체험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 백정을 교회 장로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박성춘을 만민 공동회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연설하는 민족의 지도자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세브란스 의과대학에 보내셔서 대한민국 최초로 서양 의사 1호가 되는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도 연세대학교 옆에 있는 세브란스 병원에 가면 박성춘 장로님의 아들인 박서양의 동상이 있어요. 대한민국 1호 의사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인간 취급도 받지 못했던 그분을 1천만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영적 리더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축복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떻게 이런 차별과 편견을 뛰어넘을 수 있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음의 은혜가 박성춘 장로님에게만 일어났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기적을 지금도 체험하고 있어요. 저도 체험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누리는 영적인 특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고아와 같이 가난하고 보호자가 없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죽음과 심판을 두려워했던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자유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눈먼 자였던 우리가 영적 세계를 보게 되고 하나님을 보게 되고 희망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눌렸던 우리가 눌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차별과 장벽을 뚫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받은 것이 많지요? 이제 우리가 받은 축복이 무엇인지 잘 아셔야 됩니다. 아셨으니까 믿음으로 전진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